밥 먹읍시다. 수고하셨습니다. 딸 밥 먹자. 아, 덥네요. 잘 놀았어? 계란국이네.
네. 국이 없는 게 아쉽다.
구독자분들 중에 국이 없다 그래서 국 아쉬운 대로 계란국 끓였어?
이게 무슨 생선일까요?
생선이 왜 이러냐? <laughs>
뒤집는데 다 저기 돼버렸어.
이거 무슨 생선?
가자미?
가자미 맛있지.
맛있죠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가자미 먹어보겠습니다.
맛있어요?
맛있네. 가지무침.
영상이. 강아지 먹어.
고추.
맛있다.
맛있네. 가자미.
맛있어. 맛있는데 이렇게 되네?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네. 어?
파무침이라고?
아니, 파, 지짐.
파 지진 거?
계란국 더 달라고? 엄마 줄게.
엄마 진짜야? 그래. 오랜만에 계란국 먹으니까 맛있나 보다.
잘 먹었습니다.
오늘은 딸하고 같이 디저트까지 먹겠습니다. 드세요.
<laughs>
왜?
이쪽 거 먹어, 이쪽 거.
네, 저번에 거 맛있었는데 왜 이러냐?
그러니까.
우리 딸이 뒤도 안 돌아보고 안 먹는다고 가버리네. 잘 먹었습니다.